화성시청역 에코그린시티를 지금 꼭 선택해야 할 이유. 토지 100% 확보, 지구단위계획 접수 완료. 1차 회원 모집 마감 임박. 에코그린시티는 10분 거리의 화성시청역 개통을 앞두고 있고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마지막 퍼즐 구간인 시와 MTV에서 인천 송도를 잇는 공사를 2025년 착공. 송산그린시티, 국제테마파크 등 인근 지역 개발 총 11만 명 고용 효과. 땅 사업지는 평당 1,170만 원대로 10년 임대 후 분양 전환, 시세 차익 확실. 인구 100만 화성시 2025년 특례시로 승격, 4개 구청 신설. 에코그린시티는 1428세대의 대단지 아파트, 커뮤니티 시설과 주 출입구를 둘러보겠습니다. 타입은 가장 선호하는 59 타입과 84A, B, C 타입으로 구성. 84C 타입을 둘러보겠습니다. 에어컨 2대 무상 제공. 발코니 확장도 무상. 화성시청역 에코그린시티를 선택할 이유 충분히 있죠.
리현숙, 저도 이런 집에서 살고 싶어요. 어떻게 하면 될까요?
먼저 1600-2733으로 전화를 하면 자세한 상담 받아볼 수 있습니다.